어머나. 네, 팀 글로리어스와 프랑스 프리미엄 애슬레저룩 위뜨와 함께하고 있는 프로처럼 스윙하기. 그 기본에는 프로처럼 운동하기도 포함이 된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는요, 상체 운동. 이 골프 하면은 흔히들 뭐 하체와 코어 운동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선생님께서 딱 오셨을 때 상체 운동도 많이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셨을 때 저는 조금 야, 이건 새로운 발상의 전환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투어 프로들은 그렇게 상체 운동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골프란 스포츠가 굉장히 날개뼈에 대한 움직임이 가장 3차원적으로 봤었을 때 가장 많은 움직임이 나오는 동작이라서 그 스윙에 있어서 상체에 대한 중요성도 많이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예.
그러니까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아니면 스윙을 더 내가 컨트롤하면서 내가 선수와 비슷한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좀 많이 신경을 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상체 운동 4가지에 대해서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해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하나씩 설명을 해주시죠.
그래서 가장 처음에 그 스윙에 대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는 팔을 밑으로 내리는 이 동작을 빠르게 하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예.
그 동작을 빠르게 하려면 이 팔을 내리는 근육을 내가 얼마나 잘 활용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광배근에 대해서 우리가 운동을 간단하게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들어서 내리는 운동을 할 겁니다. 그냥 요 내리는 운동 하는데 날개뼈에 붙어있는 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몸통을 회전하지 않고 여기서 그대로 팔을 내려주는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일단은 이 밴드를 가지고 그냥 천장이나 아니면 어디 위에다가 걸으셔도 되고, 만약에 위에 마땅히 걸 데가 없으시다고 하면 네, 그냥 뭐 식탁 같은 데다가 걸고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문고리 같은 부위도 있을 테고. 네네네. 예.
그래서 우리가 몸통의 방향을 위에서 진행한다고 하면 상체가 서서 이렇게 당기면 될 것이고, 만약에 이렇게 밑에다가 밴드를 걸고 하면 상체를 완전 숙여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아, 어쨌든 당기는 방향으로 하는 거가 위에서 아래로 당기든 아래 걸었으면은 숙여서 여기서 뒤로 당기는 이런 모션을 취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 운동 같은 경우는 특히 또 이제 골프를 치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어깨가 너무 유연해서 오버스윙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오는데 골반보다 팔이 너무 스타트가 느리거나 이런 분들에게 좀 적극 추천해드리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네네. 너무 중요하다고 저도 많이 알고 있는데 이게 참 매일 하려고 운동센터를 찾아가면 그렇게 귀찮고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한 게 아닌가 싶은데 집에서 그냥 편하게 여러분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그냥 뭐 저는 여기 위에 지금 걸 데가 없어서 밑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네. 예.
요 상태에서 저희는 상체를 완전히 이 밴드와 상체가 어느 정도 평행할 수 있게끔 각도를 만들어 주세요.
숙이고. 네. 예.
이 상태에서 팔을 어느 정도 텐션을 준 상태에서 팔을 쭉 당겨 주셨다가 다시 쭉 늘리고 다시 당겨 주셨다가 늘리고 하는데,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내가 늘어날 때 여기 날개뼈, 겨드랑이 쪽에 힘을 계속 주시면서 늘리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아, 요 부분이요.
네.
갈비뼈 뒤쪽.
그래서 요거를 하실 때도 팔이 내가 올라갔을 때, 올라갈 때도 힘을 잘 유지를 하고 올리고, 그리고 다시 내려주고, 요 겨드랑이 밑쪽에 대해서 자극을 느끼시는 게 가장 좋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할 때 선수들이 아마추어와 제일 구분이 되는 그 동작이 결국에는 이 상체 광배근이 얼마나 날개뼈를 잘 잡아주고 끌어주고 지탱했느냐 이 부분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운동하고 있는 선수들도 요 등 운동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운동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실제로 PGA의 로리 맥길로이 선수도 등 운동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쓴다라는 것을 본 것 같긴 한데 트렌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사실 예,
예전엔 하체였다면 이제는 등이 스윙을 말해준다.
네,
첫 번째로 밴드, 광배, 땡기기 운동 해봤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등 운동을 할 건데요. 기존에 하셨던 것들과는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기존에는 등 운동을, 등을 펴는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요런 당기는 운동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그쵸, 그쵸.
근데 요런 운동 같은 경우는 사실 날개뼈를 움직이는 근육이어서 등 부분보다는 날개뼈 안쪽이에요. 우리가 골프에서 apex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세요.
예, 예.
등에도 apex가 있거든요. 이렇게, 예, 이제 우리가 공을 쳤을 때 가장 최고점을 apex라고 하잖아요.
에이펙스요? 예. 아, 네네네.
등에서도 흉추에서도 이렇게 구부러짐이 생기는데 여기서도 apex가 존재합니다.
예. 네.
그럼 여기가 한 등의 중앙 부분 요 부분일 텐데 요 부분보다 날개뼈는 위에 있잖아요.
예. 네네네. 네.
그럼 날개뼈에 대한 운동을 하면 사실 여기 운동을 하는 거지 여기가 펴지는 운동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여기를 펴주는 운동을 좀 진행을 해요.
아, 어떤 운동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요거는 준비물 다른 거 필요 없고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오, 예.
네, 그래서 잠시만요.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저희는 사실 직접적인 등을 피는 힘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네네. 예.
그래서 우리는 허리를 안 쓰기 위해서 허리를 완전히 이렇게 숙여줄 거예요.
네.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네, 끝에 앉아서 완전히 숙여서, 그쵸.
일단 의자 끝에 앉아서 다리를 어깨보다 더 넓게 벌리고, 예.
내 몸이 요 사이로 들어갈 거거든요.
네네네.
머리에 손을 올리시고 쭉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서 허리로 이렇게 올라오지 마시고 그대로 여기서 등만 펴주시는 거예요.
네네. 네.
목이랑 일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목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목도 당겨집니다.
네. 네.
그래서 요 동작을 여러 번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와. 그럼 등에 힘이 쭉 들어오는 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일까요?
네, 그러면 등 가운데 쪽에 힘이 들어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잠깐 여기 앉아 보실까요? 네.
예. 야, 이게 진짜 집에서 TV 보면서 소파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동작인데 습관이 안 들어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손을 뒤통수에 두시는 것보다 정수리에 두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정수리요.
왜냐면은 뒤통수에 두면은 이제 내 손 무게 때문에 목을 앞으로 또 이렇게 갖고 가려고 하기 때문에 정수리 위에 올려서 쭉 내린 상태에서 여기서 등을 펴면서 목까지, 그렇죠.
네. 아, 맞네요. 네네네. 정수리 얹고, 네.
이렇게. 처음에는 팔꿈치 안 피시고 등만 피는 것부터 먼저 진행하셔도 돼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다시 구부렸다가 다시 쭉 등을 펴주시고, 주의하실 점은 허리가 이렇게까지 이거는 이제 허리가 쓰인다는 거니까 우린 여기 등만 쓸 거예요.
아, 너무 세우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다시 구부렸다가 다시 쭉.
올라올 때 뱉나요?
그렇죠. 올라올 때 뱉어주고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뱉어주고, 요런 식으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머리가 바닥을 봤다가 정면을 볼 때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요 등 가운데에서 자극이 느껴지시는 걸 이제
으아. 와, 이건 진짜 습관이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세 번째 상체 운동, 상체의 힘을 키울 수 있는 운동 뭐가 있을까요?
네. 이 부분은 좀 부상과 많이 관련된 얘기인데요.
예.
사실 골프라는 스포츠는 힘을 아래로 주는 스포츠죠.
그쵸.
그래서 밑으로 힘을 계속 팔의 밑으로 날리는 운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날개뼈에 대한 움직임이 계속 밑으로만 나와요. 근데 날개뼈가 어느 한계점까지 이루어지면은 안 떨어지다가 등이 이렇게 떨어져요.
아, 등 근육 없고 날개뼈 처지는.
그래서 날개뼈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균형이 좀 필요합니다.
예.
밸런스가. 그럼 날개뼈를 계속 내리는 운동을 했었으니까 우리는 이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날개뼈를 올려주는 운동을 좀 해주셔야 돼요. 목에 대한 통증이 많이 발생하기도 하고 담도 많이 걸리는데 이런 부분을 좀 개선할 수 있는, 네.
제 주변에도 골프 때문에 목에 담이 수시로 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런 분들이 하면은 좋은 운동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흔히 말하는 숄더프레스 동작을 할 건데요.
네네네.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하는 그냥 헬스장에서 하는 숄더 프레스보다는 우리가 하나 더 추가해서 아까처럼 척추의 각을 또 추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여기 앉아 보실까요?
네.
여기서 앉은 상태에서 내가 팔을 옆으로 들 거예요.
아, 요렇게요?
네, 근데 우리의 날개뼈는 살짝 15도가 앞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옆으로 두는 게 아니라 살짝 15도 앞으로 둔 상태에서 여기서 위로 쭉 날개뼈를 들어서 귀에 붙이려고 쭉 뽑아내세요.
음. 아. 아. 예.
그쵸? 그리고 다시 내려줬다가 다시 위로 쭉 올려주세요. 오케이. 여기서 중요한 게 옆 동작인데요.
예.
옆으로 한번 앉아보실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팔을 들 때 우리가 허리를 쓰지 않도록 허리는 평평한 상태를 유지하고 등도 평평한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음. 음. 예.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팔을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 다시 올렸다가 내려보세요. 내려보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날개뼈가 팔 전환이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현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골프를 많이 치신 분들은 날개뼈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팔꿈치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겁니다.
헉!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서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는 요걸 올릴 때 항상 날개뼈를 이렇게 들어주려고 노력을 해주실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전환의 각도가 땅과 항상 90도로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예.
이 상태에서 목을 당겨주시고 그대로 만세 위로 쭉 올려주시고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세요. 그렇죠. 그래서 어깨가 위로 쭉 뽑혀지면서 내 팔이 귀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 쭉 올려주시는 겁니다. 가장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은 실제로 벽에다가
<gasps> 아.
등을 대고 이 동작을 해주시면은 내가 허리가 뻗네, 내가 등이 굽었네, 이 동작까지도 확실히 잡아주시면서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그쵸, 그쵸.
날개뼈를 계속 위로 올려주는 운동들도 골프 후에 같이 해주셔야지 날개뼈에 대한 균형을 맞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중요한 동작 같아요. 특히 목에 담이 많이 오시는 아마추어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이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어깨에 속근육 운동을 하나 해볼 건데요.
예.
어깨가 좀 안 좋으신 분들, 어깨 통증이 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어깨가 너무 유연하신 분들, 어깨 좀 너덜너덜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꼭 필수적인 운동이긴 한데 대부분 저희가 어깨 속근육 운동한다 그러면 이 외회전 운동만 많이 하세요.
많아요. 아마추어들은. 네. 예.
근데 사실 골프에서는 이 내회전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네 번째는 어떤 동작으로?
그냥 요런 그냥 벽 같은 데다가 이 고리를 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밴드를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갖고 오는데, 이렇게 갖고 오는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네. <gasps> 아. 예.
대부분 요 내회전에 대한 힘이 없으면, 어깨 속근육에 대한 힘이 없으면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말려요.
이렇게 끌고 오죠. 아니, 끌고는 와야 되니까.
네네, 이렇게. 예. 근데 이 동작은 지금 골프에서 어떤 동작과 굉장히 비슷하죠?
엎어치기.
엎어치기 동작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laughs> 아웃인 궤도 깎아치기.
그래서 내가 골프가 조금 이제, 그러니까 골프를 좀 처음 치시는 분들은 엎어치는 게 어쩔 수 없지만 내가 구력이 좀 됐는데도 엎어치기가 계속 개선이 안 된다라는 건 이 부분에 대한 좀 부재일 수도 있거든요.
맞네요.
왜냐하면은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사실 팔은 내회전 되는데, 우리가 어깨 속근육에 대해서 힘이 별로 없다면, 내회전에 대한 힘이 없다면 이 보상작용으로 이 가슴 근육이 쓰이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말려버리는 거거든요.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동작을 할 때는 가슴을 쫙 펴주신 상태로 얘가 말려지지 않게끔 당겨주시는 겁니다.
네. 펴고. 네.
밴드를 이렇게 <laughs> 잠깐만 잡아주세요.
예.
밴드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쭉 내 문고리 걸고 갔다가 다시 당겨주고, 당길 때 너무 많이 당겨주시면 어깨가 앞으로 빠지기 때문에 내 그냥 옆구리 라인 정도까지만 당겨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문고리에 걸고 당겨줄 때, 예. 옆구리 라인까지 이렇게 오버되지 않고 요 라인까지요.
네네네네. 그 라인까지 해서 충분히 이렇게 늘렸다가 갔다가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게끔.
요렇게. 예.
만약에 이 부분이 고정이 잘 안 되신다면 요 옆구리 쪽에 수건을 하나 끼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끼고, 끼고, 붙이고, 당기고. 네.
골프 동작 특성상 봤었을 때 내회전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내가 어깨에 대해서 안정성을 가지고 내가 스윙을 하기 위해서라면 이 밴드 운동도 필수적으로 좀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오늘 가르쳐 주신 요 상체 운동, 제가 봤을 땐 아마추어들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운동인 것 같아요. 실은 하체 코어보다 더 중요한, 알려주신 그런 네 가지 운동을 주 3회만 해도 조금 통증은 줄어들고 스윙에 힘이 실릴 수 있는 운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한번 운동이라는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변화를 좀 몸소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찍어두는 거예요.
네.
집에서 보면서 제가 센터 못 올 때 틀어놓고 선생님 동작 보면서 운동하려고 틀어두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그렇게라도 하면.
예. <laughs> 그렇게라도 해야 되기를 바라봅니다.
<laughs> 네네.
우리 주니어 여러분들도 한번 리얼 타임으로 함께 운동을 시작해 보시죠.
이 상태에서 몸통과 밴드의 방향을 평행하게 만들고 어깨를 쭉 당겨줬다가 <laughs> 잠깐만, 조금 내가 뒤에서 해야겠다.
네. 저는 왜 가만히 있는데 선생님은 땡겨지는 거죠?
네. <laughs> 네, 쭉 갖고 왔다가 그리고 다시 왔다가 쭉 갖고 왔다가 다시 왔다가 쭉 갖고 왔다가 다시 왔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척추각을 유지해주면서 내 옆에 날개뼈의 힘을 계속 유지해주면서 진행해주세요. 오케이, 요렇게.
아, 그러면 자, 이제 문고리 위에 걸었을 때는요.
네, 만약에 제가 이제 문고리 위에, 여기 위에 거는 겁니다.
예.
위에 건 상태에서 살짝 어드레스 동작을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네네. 예. 예. 발, 엄지발, 무릎, 골반 누르고
네, 누르고 팔짝 핀 상태에서 쭉 당겨줬다가 올라올 때도 계속 잡아주면서, 그렇지, 좋아요. 셋, 넷,
광배 힘을 느낀다.
다섯, 그렇죠.
그 다음에 삼두 운동도 되나요?
여섯, 일곱, 그럼요. 3두 운동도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제가 너무 힘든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섯. 아, 예. 아, 제가 좀 힘이 좀 늘었나 봐요, 선생님.
아, 그럼 좀 는 것 같은데요?
예. 아, 괜찮나요?
네.
좀 근력이 좀 생겼나 봐요.
아, 네.
<laughs>
상체 근력이 좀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예, 땀이 조금 나시네요.
네.
예. 그 다음 두 번째 등 운동이 의자 놓고 하는 거였죠?
두 번째 등 운동이 의자를 가지고
예. 네네. 자, 어깨보다 더 스탠스를 넓혀주고요.
네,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쓰셔서 내 몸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네네. 네.
정수리에 손을 올린 상태에서 벌리는 동작까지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예.
그래서 일단은 팔꿈치를 벌리지 않고 등 피는 것만 초점을 둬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15개 쭉 끝까지 내려갔다가 여기서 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가슴만 펴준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쭉 내려갔다가 여기가 구부러졌다가 여기만 펴졌다가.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지금 동작 좋습니다.
아, 허리는 고정하고 머리만 든다.
네. 네, 그래서 등이 구부러졌다가 등이 펴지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등이 구부러졌다가 등이 펴진다.
네. 그렇죠. 등 더 구부려 보세요. 더 구부렸다가
더 구부렸다가
펴진다. 그렇죠. 요렇게.
우와, 우와, 쉽지 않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목의 통증을 좀 개선할 수 있는 날개뼈에 대한 위아래 밸런스를 맞추는 운동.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옆 동작을 할게요.
예.
그래서 척추를, 등을, 허리를 이렇게 집어넣지 마시고 최대한 일자를 만들어 주시려고 노력해 주세요.
네. 예. 네.
이 상태에서 팔을 15도 정도 앞으로 뺀 상태에서 네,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시고 둘, 척추의 각은 그대로 유지입니다.
아, 앞으로 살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렇게
예. 내릴 때는 어깨가 15도 정도.
앞으로 15도 정도 빠지고, 그리고 그대로 네네네 그대로 땅과 수직을 이룬 상태에서 위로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래도 손 일자죠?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저는 오른쪽이 좀 덜 되긴 하는데 이게 오른쪽이 뭔가 안 좋다는 건가요?
그쵸. 오른쪽 목에 대해서 그때 오른쪽이 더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gasps> 아, 네네네.
그러면 내가 팔이 더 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은 거예요.
네 번째가?
네네. 네 번째가 이제 우리 내회전.
네네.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엎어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
아, 네.
그리고 어깨에 대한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근육인 어깨 내회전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중요한 운동. 예.
쭉 하나, 둘, 어깨를 계속 쳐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어깨가 딱 네.
그럼 어깨를 쳐다보고 기준점을 만들고 이렇게 당긴다 이런 느낌일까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어깨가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그대로 움직임을 주시는 겁니다.
저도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세우고 안쪽으로 세워.
네. 네. 그거는 이제 요렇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요렇게 말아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날개뼈가 여기 고정돼 있는 상태로 그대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겨드랑이 계속 붙여주고 일곱, 그렇죠.
네. 네. 네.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체 운동 4가지에 대해서 광배, 등, 그리고 외회전, 내회전, 어깨까지 날개뼈 올리는 운동까지 했는데 정말 보석 같은 운동이에요.
그리고 어깨까지. 날개뼈 위로 올리는 까지.
그리고 아마추어들이 반드시 강화를 하고 밸런스를 맞춰줘야 하는 운동이다.
정말 쉬운 것들, 기초적인 것들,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것들로 엄선해서 제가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되게 너무 쉬워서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이러지 마시고 한 번씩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에센셜 해요. 예. 예.
그러면은 확실히 괜찮다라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정말 이 아마추어들 많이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 그 무엇보다도 상체 운동 주 몇 회를 하면 좋을까요?
주 1회 정도씩만, 주 1회에서 2회 정도씩만 좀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1일만 해도 돼요? 예. 예.
그렇게라도 하면.
그렇게.
<laughs>
<laughs> 네.
막 엄청 사실 처음부터 막 엄청 많이 해야지 이러지 마시고 그냥 짬날 때 한 번씩 틈틈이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이 영상의 취지에 맞게끔 좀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짬날 때 틈틈이. 예.
예.
예, 틀어놓고 집에서 가볍게 운동하셔서 상체 통증은 줄이고 멋있는 스윙으로 good shot 하시길 바랄게요.